이거
나가!
이걸 엘보가?
나가 이씨! 그렇지.
와, 나이스.
엘보가 이게?
가자.
파이팅.
자, 고. 자, 한조.
이 새끼 어디? 아유, 이 바스트 새끼들.
아야. 저 끝에 있네.
마스터에서 버스 하느라 그래, 마스터 버스.
자, 두 번째. 우리 방벽 왜 없어?
홀리 쉣.
뭐야?
T1, T1. 트레원.
뭐야, 이거?
왜 그래요, 그래.
봐보자. 내 뒤에서, <laughs> 뒤로 끌려왔는데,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다시.
이거 봐. 이거 봐.
Regroup, regroup.
<laughs> 봐, 뭐야, 이거.
나타님 이거 살기 힘들 것 같아. 기술에서. 최대한 살렸어.
그렇지, 나이스.
내가 봐줄게.
많이 날라.
내가 토른 내가 봐줄게.
아, 힐 밴, 씨. 깔고, 포탑 깔고. 이건 그랩이 안, 거리가 안 돼요.
안 밟자.
우리 사클. 어디 갔니?
아, 트레뽕, 트레뽕. 백, 백, 백.
아, 제발.
씨발, 못했다.
말도 안 돼.
트레 잡아야 되는데, 트레를 아무도 못 잡고.
이거
나가!
이걸 엘보가?
나가, 이씨! 그렇지.
와, 나이스.
엘보가 이게?
그렇지.
와, 나이스.
야, 방금 4명 잡은 것 같은데?
야, 안 보여. 우리 사 나와봐.
엘보야, 바퀴벌레 한 마리 끌어라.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야, 두피, 씨발, 퍼킹 두피.
거기에 포탑 있어.
들어와, 들어와. 시원하게 들어와. 그렇지, 나이스.
야타야, 살렸어.
아우. 못 밀 뻔했잖아. 어?
일단 화물 먹은 거부터 이겼다, 이거.
아, 큰일 날 뻔했네.
토르비언이.
아, 큰일 날 뻔했어.
야타 교환했고. 나노 겐지 가자, 겐지야.
와, 이걸 끄네.
나 뽕 금방 채우거든?
나노 겐지? 네, 잠깐만, 우리 2명이 없는데?
뽕 금방 채워.
뭐야? 자, 이제 화물이기 때문에 이 포탑이 좀 더 소중하게 쓸 수 있게 됐어. 좋아. <coughs> 일로 우클릭 한번 날려주면 센스 있게 날려주면 좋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그렇지.
돈까스.
자, 상대.
아까 이름 붙여 밀어버려.
그쵸? 전판에 만났던 그 호그죠? 아, 뭐야? 아, 이 난간 진짜, 와. 왜 안 가지나 했네. 난간 때문에 안 가지는 거였어?
40퍼.
<clears throat> 아, 감기.
뭉쳐서 밀어버려, 지금.
개피야. 그렇지? 야, 근데 잠깐만. 이거 좀 이겨야 되지 않을까, 이거는?
어, 씨발.
솔직히? 그치? 괜히 궁 써!
가자.
그래. 그렇지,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이거 못 밀었으면 진짜 오바였다, 진짜로.
야, 나
이거 못 미는 건 좀 오바였어.
도와줘야 돼, 야타야.
다행이야. 막았습니다. 와, 근데 진짜 아까 왼쪽으로 왜 안 가지나 했더니 난간 때문에 안 가죠? 말렙이야, 말렙. 이 와중에, 이 치열한 한타 와중에 그 난간은 살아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
안 돼. 그만해. 와, 이거 어떡하 싫어하나?
역그랩, 그쵸? 역그랩이죠. 그니까 호그가 안 하는 애야, 확실해.
야, 야타야. 야타야. 야타 개새끼야.
갈갈이 있어, 갈갈이.
그렇지.
얘 트레 봐야 됐다, 이거.
자, 좋아요. 들어와.
돈까스 왼쪽에 있네.
우클릭 살짝 날려주는 거 어때? 뭐야, 이거 우클릭 날리다가 잘못 날린 거 같은데?
오, 나이스.
아, 뭐야! 다행. 어우씨. 마지막 뭐야?
트레 잘한다.
맞다, 역시 토르비욘.
<laughs> 마지막 뭐지?
역시 토르비욘 신의 한 수야.
마지막 건 잊어주세요. 그 전에 개 쌉캐리 했기 때문에 마지막 건 좀 잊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잘했어.
아셨죠? 오케이.
토르비욘.
<coughs> 우리 차 늦어가지고 2층 못 갈 줄 알았더니 다이렉트로 2층 가는구나.
오른쪽 2층 갈게요.
좋아. 늦지 않았어.
여기, 거기 가게? 여기 있으면 돼.
아, 뭐야, 저기야? <laughs> 아, 저기야. 아, 저기였어?
근데 포즈 왜 이러냐?
와, 뭐야? 아, 저쪽이었어?
네, 저기로 갈까?
늦었어, 늦었어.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헤이!
그렇지.
우리 왜 안 끌어줘, 이거?
아, 제발.
허글벤.
아야야, 둔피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야타야.
아, 이거 포지션 개 싸보바 포지션 진짜.
트레 풀어줄 줄 알고.
아, 이거 씨발 트레.
이렇게 왔어.
아, 우리 포지가 근데,
포지션 개 싸보바였어 진짜.
아니, 이거 왼쪽에 있지.
아, 야타가 오른쪽으로 갔어. 나 당연히 왼쪽인 줄 알았거든요. 갑자기 오른쪽으로 왔어. 아, 1거점을 너무 쉽게 준, 뭐야 이거. 설마 우리도 하이패스니? 설마? <clears throat> 그렇지, 나이스. 호그가 너무 앞으로 왔다.
나이스.
<clears throat>
근데 트레가, 뭐야?
오케이. 뭐야, 이와 여기서 트레.
트레 핵이냐, 씨발?
아니, 이건 야타가 잡았구나. 호그 없을 때 그랩.
녹아, 이렇게 많이 녹아.
나 뭐야, 아, 해킹 당했구나, 씨. 아, 나 해킹 당했었네. 아, 씨. 아, 나 벌써 상대 6분 남았어요.
온라인 했잖아.
상대 6분 남았어.
제발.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거 호그님 come on.
오케이.
트레, 트레.
오케이, 다행이에요.
트레 재웠다. 아, 포탑 개새끼가 깨웠어.
한 발 남겨놓고.
나 수면 뺐다.
일로. 자, 위치 변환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스, 좋았어요. 너 뭐야?
나이스 근태.
그래서 나이스. 아, 근데 손가락 너무 얇아가지고. <laughs> 야, 너무 얇아서 쉽게 원콤이 안 나, 아예. 그냥 원콤 자체가 쉽게 안 나, 진짜.
이지르센 고수 아니냐?
아, 진짜 이거 이렇게 따이면 또.
아니, 이렇게 원탄 장나. 씨발, 이거 어떻게 일하라는 거야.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됐어, 됐어, 됐어. 자, EMP 버렸다. 그렇지, 호그 그래 빠졌다. 우리 턴이다, 이거.
헐, 힐 밴.
뒤에 호그 돈다. 뒤에 호그 돈다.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그렇지. 그건 안 써도 되는데, 이거. 사실.
나 빠져.
까비. 살짝 예측해서 왔는데. 방벽 깔고, 앞에 방벽 까는 순간. 그렇지. 우클릭 먼저 썼죠. 오케이, 뭐야. 아, 뭐야. 안 끌렸네?
와. 저 한탄장 나네. 이런 거 아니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총 있다.
야, 호그 콩, 쉣.
아, 녹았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et it.
아, 이쪽으로 살짝 오지.
왼쪽 약간 돈다. 왼쪽 호그 돈다.
호그 원콤, 그렇지. 나이스.
Let's go, let's go together.
됐어. 이거 막았어. 괜찮아요.
Let's go, let's go together.
오케이. 나가, 이씨. 나가, 이씨. 그렇지. 그랩 안 써. 그랩 아까워.
주인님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방금 나 봤다. 맥크리야. 분명히, 분명히 섬광 맞추는 소리, 맞는 소리 들렸는데.
아, 아깝다. 씨. 이래, 반피? 밀어, 밀어, 밀어. 안돼, 제발. EMP까지 맞았어. 아, 아깝다. 상대 그래도 솜브라 컷. 우리 탱커 둘 없다. 우리 초월 있네. 우리 초월 있네.
야, 트레필.
상대 솜브라 빠지고.
역행 빠졌다. 역행 트레 빠져.
그렇지, 우리 야타가 둘 컷. 나이스. 일로 와, 이씨.
아, 트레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씨.
트레 원, 트레 원. 나이스.
들어와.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요.
아, 개맞지.
<clears throat>
까양.
야, 그래도 3거점에 6분 남았었거든.
저기 빡쳤나? 배터리.
상대 6분? 상대방 6분 남았었는데 그래 4분 지났어. 이렇게 막았는데 2분 남았어. 야, 씨. 이렇게 많이 막았는데. 잘했다. 잘했다, 오리사야. 오리사 너 눈치가 좋네. 그치? 사플이 잘하는 건지 눈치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와, 홀리 쉣, what the fuck?
괜찮아, 우리 차례야. 괜찮아, 우리 차례야.
우리 힐러 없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상대 차례야.
잘 가시고.
자, 교환하고 있죠. 지금 서로 교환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하위 하위. 야,
오호호호호.
아까 안 보여.
일로 와봐. 우클릭 있으면 얘 끌어봐봐.
아까 안 보여.
뭐야, 이 변태 새끼.
뭐야, 어디 갔어, 아나? <laughs> 아나 어디 갔지? 아나 가까이 있지 않았나? 오케이.
수빈이 갔다 올래? 공 줄까?
자, 앞에 방벽 깔고. 그렇지. 아, 그렇지.
와우.
나이스. 오리사가 2층 갔는데 애쉬가 정면에 혼자 있다? 끌려야지 뭐. 그건 끌려야지.
좋됐다, 그래.
아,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방금?
아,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필. 뒤에 맥크리 필.
뒤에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까비, 까비, 뭐야.
아, 이런. 아, 제발.
세 번
추가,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제발 추가 시간만. 그렇지.
나이스.
레킹볼이 여기서 됐고 됐고 추가 시간 됐죠? 이스키 쓰고. 그렇지, 나이스. 추가 시간 됐죠?
나이스.
됐어.
밀렸다.
추가 시간 됐어. 이제 됐어.
밀려, 밀려, 그냥 밀려.
만족해, 만족.
오케이.
야, 추가 시간 최소 무승부지, 그치? 이러면 최소 무승부 좋아요. 아, 좋았다. 이건 이길 것 같아. 그냥 사전차 하나 할게요. 가자. 어, 뭐야?
자, 우리 괜찮아. 3분 10초 남았어. 자, 이거.
왼쪽 2층 볼게요. 왼쪽 2층.
아니, 징징하자고? 아닌데, 이거. 아, 정면 가야 되는데.
그냥 정면 가자.
정면 가서 왼쪽 끌면 되는데.
도망가는데?
왼쪽 끌면 돼, 이거.
여기.
까비.
나이스. 탔다.
끌어. 나이스. 끝났네, 그냥. 아, 아파요. 오지마. 아이씨. 가, 주러 가, 이씨. 그렇지. 앙. 그렇지, 나이스.
그구만.
자, 이 정도면 팟찌 뜰만하지 않나? 나 팟찌 뜰만하지 않나? 4kill 했는데, 진짜.
어, 나 그만가?
그치? 그래. 팟찌 좋아. 팟찌 뜰만하지. 솔직히 내가 뚫었잖아. 인정? 아, 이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
이것도 괜찮아. 당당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당당당. 그렇지. 이것도 괜찮은 파티였어. 그치? 이것도 괜찮은 파티. 1거점에서 4명 잡은 거 그것도 할 줄 알았는데 까비. 좋아. 자, 수고.